자, 이번에는 유전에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서 몇 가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형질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생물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을 형질이라고 합니다. 키가 크다, 쌍꺼풀이 있다, 뭐 귓볼 모양이 어떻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형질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부모의 형질이 자녀한테 전달되는 현상을 우리는 유전이라고 하죠. 그리고 키라는 형질에 대해서 키가 크다라는 형질도 있고 반대로 키가 작다라는 형질도 있잖아요. 이렇게 한 가지 키라는 형질에 대해서 크다 작다로 구분되는 이 요소 변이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크다 혹은 작다 서로 대비되는 이런 변이들을 우리는 서로 대립형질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 키라는 형질에 대해서 대립관계에 있는 형질은 크다 아니면 작다지, 뭐 크다, 둥글다 이런 거는 요 두 개는 대립형질 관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의 형질에 상반되는, 구분되는 얘랑 구분되는 형질, 반대 형질을 우리는 대립형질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앞으로 유전에 대해서 법칙을 몇 가지 배울 건데 거기에 법칙이 이끌어내는 과정에서 멘델이 실험했는 결과를 가지고 법칙을 이끌어 오는데요. 멘델이라는 사람은 이 유전 관계를 밝히기 위해서 실험을 하는데 뭐를 이용했냐면 사람을 이용할 수 없으니까 완두라는 콩을 이용했어요. 완두. 그래서 완두를 예를 들면 완두, 우리가 콩 이렇게 콩깍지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안에 이렇게 콩 안이 이렇게 들어있죠. 봄 되면 이렇게 시장에 막 나오니까 사서 삶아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런 완두를 가지고 심어가지고 기르면서 유전 관계를 계속 데이터를 얻어가면서 정리해서 결론을 내면서 법칙이 만들어졌는데요. 자, 일단 완두에서 여러 가지 형질이 있어요. 완두 콩깍지의 색도 있을 것이고 콩 알의 색도 있을 것이고 이 콩깍지의 모양도 있을 것이고 완두 자체의 모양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색이라는 형질이 있다면 대비되는 대립 형질은 완두의 색은 노란색 아니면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완두 색깔의 완두 씨, 완두 요 콩깍지 안에 들어있는 이 씨의 색이 노란색이다 초록색이다가 둘이 서로 대립형질 관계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완두씨의 모양이라는 형질에 보면 어떤 완두는 모양이 둥글고요. 어떤 완두는 쭈글쭈글쭈글해요. 우리가 콩깍지를 이렇게 삶아가지고 이렇게 깍지를 닦아서 콩을 먹으려고 보면 어떤 거는 콩알이 쪼글쪼글하고 어떤 거는 탱탱하잖아요. 둥글게. 이런 것들이 형질입니다. 그래서 모양이라는 형질은 둥글다 주름지다가 둘이 서로 대립 관계에 있는 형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완두씨의 대립 형질이 이 완두씨가 초록색이다, 둥글다, 이 둘은 서로 대립형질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의 색이면 색, 모양이면 모양, 하나의 형질에서 서로 구분되는 변이를 대립형질이라고 합니다. 이 대립형질이라는 용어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립형질 잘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대립형질은 어떻게 해서 나타나느냐 하면 대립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에 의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대립유전자라고 해요. 자, 이 대립유전자는 대립형질을 결정하는 건데 우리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염색체는 항상 세트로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같은 모양의 염색체가 두 개가 세트로 존재를 합니다. 이 둘을 우리는 상동염색체라고 하고, 실제로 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는 얘가 이렇게 두 겹으로 복제돼서 두 겹의 염색분체 두 가닥씩 가지는 세포가 되는데, 일단 세포 분열 파트가 아니니까 이 둘의 상동염색체인데, 자, 이 상동염색체의 하나는 엄마가 준 거고 하나는 아빠로부터 온 거예요. 그래서 완두씨의 색깔을 결정하는 이 색이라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만약에 요 위치에 있게 되면 엄마가 준 이 유전자, 이 색이라는 유전자도 여기에 있고 아빠가 준 색이라는 유전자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있는 두 개의 유전자를 대립 유전자라고 해요. 얘와 얘는 서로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예요. 대립관계에 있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입니다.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 만약에 엄마가 줬는 상동염색체의 이 완두, 이 색깔에 관한 유전자, 그러니까 대립형질, 이 유전자가 둥글다라는 유전자를 줬는데 아빠가 준 것도 둥글다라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엄마가 준 거는 둥글다라는 유전자를 줬는데 아빠가 가진 거는 주름진 유전자를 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엄마가 준 거는 주름진 거, 아빠가 주는 것도 주름진 유전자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전자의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이 완두씨의 색깔이 겉으로 드러날 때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 내용은 뒤에 다시 할 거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형질에 대해서 이제 색깔이면 완두씨의 색이라는 형질에 대해서 서로 대립형질을 가지고 있는 순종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완두들끼리 교배를 했을 때 자손 1대에서 태어나는 형질을, 자손 1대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나타나는 형질을 우리는 우성 형질이라고 하고, 자손 1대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형질을 열성 형질이라고 합니다. 열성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요. 이제 둥글다라는 것에서 둥근 형질이 있고 주름진 형질이 있어요. 그러면 순종의 이 둥근 형질과 주름진 완두의 순종이라고 하면 엄마가 줬는 유전자 모두 같은 종류의 유전자일 때 이 대립 유전자가 똑같은 것일 때 순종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그림에서 보면 순종을 찾아보면 유전자가 똑같은 것, 엄마가 준 것도 large R이고 아빠가 준 유전자도 large R이고 엄마가 준 게 small r이고 아빠가 준 게 small r일 때 이런 경우가 순종이라고 해요. 순종. 이런 경우가 순종. 그러면 엄마가 준 거는 large R인데 아빠가 준 거는 small r이라서 이런 유전자 구성을 가지고 있으면 대립 유전자가 서로 다른 것들이 존재하면 얘는 잡종이라고 불러요. 얘들은 순종, 얘는 잡종. 자, 순종과 잡종은 조금 이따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런 순종과 순종, 서로 대립 관계에 있는 두 순종의 어버이를 교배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그럼 이 자식을 넣으면 얘한테 갈 수 있는 유전자는 large R, small r 요렇게 이 엄마가 줄 수 있는 유전자는 large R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large R을 받았어요. 이 아빠가 줄 수 있는 유전자는 small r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small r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둘 사이에 태어난 자식은 유전자가, 색깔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large R과 small r 이렇게 잡종이 되겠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근데 얘는 유전자는 노란색 유전자와 초록색 유전자를 다 가지고 태어났는데 겉으로 봤을 때는 노란색이란 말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는 노란색이야. 그러면 노란색 유전자와 이 초록색 유전자가 두 개가 함께 있으면 노란색 유전자가 겉으로 드러나고 초록색 유전자는 안에 숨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때 겉으로 드러나는 이 형질을 우성이라고 하고, 숨어있는 유전자로서만 존재하는 겉으로는 알 수 없는 이 숨어있는 요 유전자는 우리가 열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종의 대립관계에 있는 두 어버이를 교배해서 나온 자식 1세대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을 우성, 숨어있는 형질을 열성. 그래서 완두씨의 색깔로 치면 노란색이 우성이 되고요, 초록색이 열성이 됩니다. 그러면 열성 유전자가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려면 엄마가 준 것도 small r, 아빠가 준 것도 small r, 이렇게 엄마 아빠와부터 모두 열성 유전자를 다 받아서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열성 유전자밖에 없다라고 가정하면 얘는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 초록색이 되죠. 제가 여기서 <laughs> 알파벳을 좀 잘못 썼네요. 자, 이렇게 초록색. 아니면 이거를 라운드, 보통 이제 모양이니까 얘가 이제 둥글다라고 치면 얘는 이제 주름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 형질에 대해서 서로 다른 대립 형질을 지닌 순종끼리 교배해서 태어난 자식 일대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이 우성 유전자다. 드러나지 못하고 숨어 있는 것이 열성이다. 그래서 이 열성 유전자가 겉으로 표현형으로 나타나려면 얘는 엄마 아빠로부터 모두 열성 유전자만 받아야 된다. 즉 순종이어야 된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전자 구성에 따라서 방금 예를 들었던, 자, 요 R을 모양 둥근 거로 할게요. 자, 이 완두 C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상동 염색체 한 쌍이 있는데, 자, 완두 C 모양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대립 유전자가 이렇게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에 있을 때, 자, 얘가 가지는 것은 large R, 여기 들어있는 유전자도 large R이에요. 그러면 얘는 겉으로 봤을 때 무슨 모양? 그렇죠. 둥근 모양. 근데 요렇게, 자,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 유전자가 하나는 R이고 아빠로부터는 small r을 받았다. 그렇지만 large R, 둥근 모양이 주름진 거에 비해서는 우성 형질이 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면은 얘는 둥근 모양이에요. 자, 그런데 엄마 아빠로부터 모두 주름진 유전자를 받아서 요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완두가 있다. 그러면 얘는 열성 유전자 두 개가 있는 순종이에요. 그러면 얘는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이 당연히 주름진 유전자밖에 안 가지고 있으니까 얘는 주름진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둥근 거 똑같지만 1번, 2번, 3번 완두가 있을 때 1번과 2번은 겉으로 봤을 때는 똑같이 둥근 모양이에요. 하지만 유전자를 들여다보면 1번은 우성 유전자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2번은 우성 유전자 하나, 열성 유전자 하나, 즉 둥근 유전자 하나, 주름진 유전자 하나 이렇게 다르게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형질을 우리는 표현형이라고 해요. 근데 표현형이 같다고 얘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도 똑같지 않기 때문에 유전자형이라고 표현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표시해 놓은 거를 우리는 유전자형이라고 하는데, 얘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 알파벳을 이용해서 기호로 보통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성 유전자는 대문자로, 열성 유전자는 소문자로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1번 완두씨는 유전자형이 large R, large R, 2번 완두씨는 large R, small r, 그리고 주름진 유전자는 small r, small r. 자, 요것이 유전자형이에요. 그래서 열성 유전자만을 가지고 있는 애는 유전자형이 주름진 모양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1번, 2번처럼 유전자형은 서로 다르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형은 같을 수 있다. 왜냐? 두 대립관계의 유전자가 동시에 있을 때 두 개 중에 하나만 겉으로 형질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서 드러나는 걸 우성, 숨어 있는 걸 열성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표현형과 유전자형은 서로 다를 수 있다. 같이 둥글지만 각각 유전자형은 다를 수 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둥글다라는 것은 얘들 둥글고고 색깔로 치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완두의 색. 자, 완두씨의 색은 무슨 색이냐면 노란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어요. 근데 노란색이 우성이고 초록색이 열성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느냐 하면 겉으로 노란색 우성은 Y, large Y, 열성은 small y로 나타내잖아요. 자, 유전자형은 이런 형태인데 겉으로 드러나는 거 무슨 색일까요? 노란색으로 보이죠. 우리 눈에는. 왜? 얘가 우성이니까. 자, 그 다음에 large Y 그리고 large Y. 상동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가 둘 다 large Y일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유전자형은 YY, large YY인데 표현형도 그냥 노란색. 자, 그리고 Small i, small i 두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완두씨가 있다면 얘는 열성, 열성이 있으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도 초록색, 열성만 겉으로 드러나겠죠. 열성 유전자가 그대로 드러나니까 유전자형은 이렇게 쓰고 표현형은 초록색이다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완두를 재배해서 서로 교배를 시켜가지고 계속 그 다음 세대의 완두들을 생산해내야 되잖아요. 자, 이때 교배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떤 방법이냐면 자가수분 방법이랑 타가수분 방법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완두 식물이 하나 있다고 치면, 자, 여기 완두에 꽃이 이렇게 폈을 거 아니에요. 자, 같은 그루에 있는 꽃에 암술도 있고 수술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암술 안에는 난세포, 미씨 안에 난세포가 만들어져 있을 거고, 수술은 꽃가루를 만들어낼 거란 말이에요. 꽃밥에서. 자, 이때 암술과 수술, 한 그루 안에 있는 암술과 수술끼리 서로 교배를 하는 경우를 우리는 자가수분이라고 합니다. 한 그루 안에 있는 여러 개의 꽃들이 있는데 한 꽃 안에 암술과 수술이 같이 있는 꽃도 있고 암꽃 따로 수꽃 따로 있는 식물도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한 뿌리를 같이 두고 있는 한 뿌리 안에 한 그루 안에 있는 꽃들끼리 암수 서로 수정을 시켜가지고 태어난 개체, 이렇게 교배하는 걸 자가수분이라고 하고요. 타가수분은 서로 다른 나무, 서로 다른 그루에서 서로 다른 그루에 있는 이 꽃, 이 꽃, 이 꽃에 이 암꽃과 이 꽃, 수꽃, 여기에 있는 수꽃, 여기에 있는 암술과 여기에 수술 사이에 서로 교배를 해서 그 다음 세대 자손을 보는, 이렇게 교배시키는 방법을 우리는 타가수분이라고 합니다. 뭐 식물들 중에는 한 그루 안에 암꽃, 수꽃이 다 같이 있는 경우가 좀 많은데 대표적으로 암그루가 수그루하고 분리되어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은행나무. 그래서 은행나무 보면 사이사이에 암그루, 수그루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심어 놓기 때문에 어떤 은행나무는 은행 열매가 열리고 어떤 은행나무는 열매가 안 열리고 그렇습니다. 열매는 암그루에서 열리겠죠. 자, 이렇게 식물들을 교배할 때 자가수분 방법, 타가수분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앞에서 한번 얘기했는데 순종과 잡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순종은 한 가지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 구성이 대립관계의 유전자죠. 자, 이 유전자 구성이 똑같은 거. 자, 모양을 예를 들면 둥글다와 주름지다가 있는데 둥근 것이 주름진 거에 대해서 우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성의 유전자는 대문자로 쓰고 열성의 유전자는 small r로 쓴다고 했잖아요. 그럼 순종이려면 둥근 완두가 있는데 순종이려면 둥근 완두는 large R, large R 유전자를 가져도 되고 large R, small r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 근데 두 개 중에 순종은 누구냐? 얘가 순종이에요. 얘는 그럼 서로 유전자형이 다른 것은 잡종이라고 하면 됩니다. 한 가지 형질, 그러니까 모양을 나타내는 형질에 유전자 구성이 서로 다른 거, 하나는 우성 유전자, 하나는 열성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는 얘를 잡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주름진 완두 같은 경우에는 주름진 거는 열성 유전자라서 우성 유전자와 함께 있으면 겉으로 주름진 모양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름진 모양을 나타내려면 둘 다 주름진 유전자일 때만 나타나니까 열성 형질이 겉으로 드러나는 개체는 순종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우리가 색깔만 이렇게 모양만 한 가지 형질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형질이 있기 때문에 많은 형질을 동시에 나타내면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두 가지 형질을 동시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완두 중에서 둥글지만 노란색 완두가 있을 수 있고 둥글지만 초록색 완두가 있을 수 있고 주름지지만 노란색 완두가 있을 수 있고 주름지고 초록색 완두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우선 둥글고 노란색 완두는, 자, 둥글 수 있는 거는 유전자가 large R만 들어있으면 둥글어요. large R만 들어있는 구성이 둘 다 large R일 수도 있고 하나는 large R, 하나는 small r이어도 돼요. 자, 그리고 노란색이려면 Y라는 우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자, Y, Y가 있어도 되고 Y, Y가 있어도 돼요. 얘도 노란색이잖아요. 자, 얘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YY가, large YY가 있어도 우성이고 노란색이고 large Y, small y가 있어도 노란색이에요. 자, 이 중에 순종은 누구냐? 얘가 순종이에요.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얘가 순종이에요. 그러면 얘들은 뭐냐? 다 잡종. 그러니까 RRYY만 순종이고 RRYY나 R, R, Y, Y, R, R, Y, Y. 자, 이거 모두 둥글고 노란 완두의 유전자형, 가능한 유전자형인데 이 중에 얘만 순종이고 얘들은 모두 잡종이다 라고 판단하면 됩니다. 자, 얘 한번 먼저 해볼게요. 자, 초록색이에요. 자, 그리고 둥글어요. 자, 둥글려면은 large R이라는 유전자만 가지면 되는데 이런 유전자 구성이어도 되고 얘도 돼요. 근데 초록색이려면 노란색에 대해서 초록색이 열성이니까 열성 형질이 겉으로 드러나려면 반드시 유전자 두 개에 모두 small YY로 구성되어 있어야 돼요. Small YY. 자, 그러면 두 가지가 가능한데 둘 중에 얘가 순종이에요. 얘는 잡종. 자, 주름지고 노란색. 자, 주름진 거는 small RR이죠. 왜냐? 둥근 것이 주름진 거에 대해서 우성이니까 large R을 가지면 무조건 둥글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주름지게 보이려면 둘 다 small r만 가지고 있어야 돼요. 노란색은 Y, Y여도 되고 Y, small y여도 돼요. 이렇게 됐을 때 이 주름지고 노란색 완두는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이 두 가지지만 이 중에 얘는 순종이고 얘는 잡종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름지고 초록색 완두도, 자, 주름지려면 small rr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초록색은 small yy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얘는 둘 다 열성 형질이잖아요. 열성 형질들로만 표현이 되었다면 얘는 무조건 순종이에요. 순종 유전자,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은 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유전 용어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요 유전 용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